Hello everyone. 자 여러분 오늘 lesson four, the father of t o n e s 92쪽 93쪽입니다. 자, reading에 사과의 리딩을 오늘 강의, 첫 번째 강의, 그리고 두 번째 강의까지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여러 번 들어야지 이번 시험을 잘칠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말했듯이 이번 강의에서 시험 문제 많이 낸다고 했으니까 반드시 강의를 듣고 클래스팅에 올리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카운팅을 아직 못하고 있는데 싹 카운팅을 해서 마지막에 조별점수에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92쪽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ather of Tonge. Father Lee Tesok came to Tonge, Sudan in 2001. He loved the people very much. He did many good things to help them until he passed away in 2010. Susanna, a nurse. He was the only doctor in Tonge. About 300 patients came to see him every day. Some would walk more than 100 miles. Some would knock on his door late at night. When his patients could not move, he drove to their houses. He was a real doctor. 본문 내용 볼까요? 어, 제목이 The Father of a town지의 아버지, 그죠? 자, father 이태석. 우리 이태석이란 신부님이죠. father 이태석 하면 이태석 신부님은 came to Tonji, Sudan in 2001. 자, 년도 앞에인입니다. 어, 이태석 신부님은 2001년도에 수단에 있는 Tonji에 왔다. Tonji라는 지역 이름이죠. He loved the people very much. 그는 많은 사람들을, 어, 그는 사람들을 very much. 아주 많이 사랑했다. 그 다음 봅시다. He did 나옵니다. Many good things to help them until he passed away in 2010. 자, 그래서 그는 many good things. 많은 일들을 했단 말이죠. To help them. 그들을 돕기 위해서. 자, 그래서 우리 to help. 자, 이거 뭐죠? 우리 그 박선호 선생님하고 문법 강의 들으셨죠? To help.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서란 뜻으로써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을 돕기 위해서 좋은 일들을 많은 좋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until이라는 뜻이 나옵니다. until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until 뜻이 뭘까요? 그렇죠. 자, 뭐할 때까지 라는 뜻입니다. until, 뭐할 때까지. He passed away. 자, passed away. 나왔습니다. 여러분, 밑에 세 단어 봅니다. passed away. 세상을 떠나다. 즉, 한 단어로 하면 뭘까요? 그렇죠. die 라는 뜻입니다. die. 죽다 라는 뜻이죠. 그런데 죽다 보다는 조금 더 격식을 차린 표현이죠. 그래서 그는 2010년도에 돌아가실 때까지 우리나라 말로 어, 죽기 전까지 세상을 뜨시기 전까지 그들을 돕기 위해서 많은 좋은 일들을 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 표현에서 중요한 거 until과 그다음 to help입니다. 자, 그다음 첫 번째, a nurse 간호사 이름은 수잔입니다수잔나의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He was the only doctor in town. 자, the only 뜻이 뭘까요? 유일한이란 뜻입니다. 유일한. 자, 그러면, 그는 톤지에서 유일한 의사였습니다. 되죠? 디 h e 유일한입니다. About 300 patients came to see him every day. 자, about 뜻이 뭘까? About. 그렇지. 자, about 은몸에 대하여도 있지만, 여기서는 대략이라는 뜻입니다. 대략. 대략 300 patients, 몇 명? 그렇지. 300명의 환자들이 came 왔습니다 자또 낫네 to see him 그를 뭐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똑같습니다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그를 보기 위해서 매일매일 왔습니다 대략 300명이 자그 다음 보자 some would walk more than 100 miles 자 그러면 이때 some 뒤에 우리가 생략된 거뭘 넣으면 될까 그렇죠 people이죠 사람들입니다 some people 어 몇몇 사람들은 우드 뜻이 뭐다? 자, 우드는 우리가 조동사 우드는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우리가 불규 칙뭐 표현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우드가 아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walk 걷곤 했습니다. more than one miles 자 100마일 이상을 걷곤 했습니다. 여기 올려고 자 그러면 세 단어 볼까 마일이 있습니다. 마일은 우리는 키로로 쓰는데 대략 우리나라로 따지면 1.6km가 1마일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100마일이니까 어느정도 되겠노? 그렇지 160킬로나 됩니다. 그래서 어 일부 사람들은 이, 이태석 신부를 만나기 위해서 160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왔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Some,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people 생략했습니다. Some would knock on his door late at night. 몇몇 사람들은 knock knock, 뭡니까? 똑똑 두드리는 거죠. 그의 문을 두드리곤 했습니다. Late at night, 밤 늦게, 그죠? 자, 그래서 몇몇은 늦은 밤 그의 문을 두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When his patients could not move, he drove to their houses. 자, when, 뜻이 뭐야? 뭐, 뭐할 때. 그의 환자들이, patient, 환자입니다. 그의 환자들이 뭐할 때, could n t move, 움직이지 못할 때는 그 이태석 신부가, 자, drove가 뜻이 뭐지? 운전했다 뜻이지. 그래서 운전하다의 삼단변화. 자, 밑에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자, 어떻게? 자, 여기 있죠? drive, drove, driven입니다. 자, 그래서 과거형 드로우 e 를 썼죠. 그는 운전해서 그들의 집들에, 그들의 집에까지 갔단 말이지. 환자를, 음, 치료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he was a real doctor. 그는 진정한 의사였다. 자, 간호사 수잔나의, 음, 말들이었습니다. 이태석 신부 대단하죠, 그죠? 자, 그 다음 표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antino a student at the don bosco school he made the bricks to build this school my home is a long way from here but i can study here because he built this house for students when my dad couldn't buy me school books he bought them for me he said. It's a secret between you and me. You just have to study hard. I still remember his warm smile. He was the kindest teacher and my closest friend. 자, 한번 볼까요? A Santino, a student at the Don Bosco School. Don Bosco School의 학생인 Santino의 말입니다. He made the bricks to build this school. 자, he, 누구를 말하죠? 이태석 신부죠? 이태석 신부님은 bricks, 뭡니까? 벽돌을 만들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 학교를 짓기 위해서. 자, 또 나왔습니다. 뭐, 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my home is a long way from here. 나의 집은 here. 여기서부터 a long way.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 a long way. 표현 잘 봅니다. Uh, but I can study here because he built this house for students. 그러나 나는 study here. 여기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조동사 뒤에 뭐 나온다? 동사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 다안 적겠습니다. 자, 조동사 can. 뒤에 동사 원형. 나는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왜냐면, 그가, 뭡니까? 이태석 신부님이 이 집을 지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학생들을 위해서 이, 지업, 이 집을 지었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built 나오죠. built. 자, 원형이 뭐죠? 그렇죠. build입니다. 자, build. 한번 적어볼까요? I, L, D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3단 변화. build, 그 다음 built, built입니다. When my dad couldn't buy me school books, he bought them for me. 자, when 뭐할 때? 나의 아버지가 couldn't 뭐할수 없었을 때 by 잘 봅니다 사형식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by 뒤에는 여러분들 생님 요 밑에 거 보면 사람 플러스 사물이 옵니다. 자 by 뒤에 사람 플러스 사물 즉 누구 누구에게 뭐 뭐를 사주다 뜻이야. 그러면 나의 아버지는 미 나에게 자 봅시다. 자 나에게 뭐 어, school books가 사물이죠. 그래서 학교 책을 사줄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을 때. 다시 한 번. 나의 아버지가 나에게 학교 책을, 교과서를 말하죠. 교과서를 사줄 수 없었을 때. 희, 그가, 보트 나왔습니다. 바이의 과거형입니다. 자, 이거 바이의 과거형. 자, 볼까요? 바이의 과거. 자, 바이의 과거입니다. 자 그래서 by u bought bought 입니다. build built built 처럼 과거와 과거 분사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사주었습니다. them for me 나를 위해서 이대 h 은 가리키는 게 뭐다? school books 를 말합니다. 그렇죠. school books 입니다. 어 나를 위해서 교과서를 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 by 입니다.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표현을 잡으세요. 사형식 나에게 교과서를 그렇죠? 자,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It's a secret between you and me. 자, 이거 중요하다. 자, between이란 동사 밑에 세 단어 한번 볼까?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between 보이죠? 그 다음에 you and me. 이 and 보입니다. 그래서 너와 나 사이에 자, secret 뜻이 뭐다? 밑에 세 단어에도 있습니다. 뭡니까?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비밀 자, 이태석 신부님이 말하기를, 야, 이거 책 사준 거 이거 있지? 너하고 나 사이에 비밀이야. 라고 말했단 뜻이죠. 자, 알겠죠? 자, 그래서 또 한마디 이태석 신부님이 말하죠. 유 자, 갑니다. You just have to, you just have to study hard. 자, have to 뜻이 뭐다? 뭐뭐 해야 한다. 뜻이죠. 뭐뭐 해야 한다. 자, 그러면 너는 뭐 해야 한다? study hard, just, 단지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된다. 라고 말했단 말이지. 그죠? 그래서, I still remember his warm smile. 자, still 뜻이 뭡니까? 여전히. 자, 요런 단어는 알고 있었죠? 여전히. remember, 기억합니다. his warm smile. 자, warm이 따뜻한 smile. 뭐로 하면 될까? 미소를 기억합니다. 자 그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나왔네. He was the kindest teacher and my closest friend. 자더 EST 나왔습니다. 자 뭡니까? 문법에서 했습니다. 더 형용사 원급에다가 EST 붙여서 최상급을 나타낸다. 마찬가지. 자 뒤에도 나오죠. My closest close 뒤에다가 EST 붙였습니다. 더에 걸립니다. He was the kindest teacher and 더 클로지스트 브랜드인데 여기는 my 때문에 너를 생략했다. 자 그래서 그는 뭐야 가장 친절한 선생님이었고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죠? 그래서 밑에 1번 2번 한번 볼까? Father E came to t o w n e n in 2010. 자 이태석 신부는 2010년도에 왔습니까? 아니죠. 이태석, 이태석 신부는 수단에 2001년도에 왔다 했습니다. 그래서 t r u 미가 f a 입니까 그렇지. f a 가 되겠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볼까? About 300 patients came to see Father E. Father every day. 대략 300명의 환자가 이태석 의사님, 즉 여기서는 의사가 낫겠죠. 신부님을 보기 위해서 의사님, 의사를 보기 위해서 매일매일 왔다. 매일 300명에 가까운 환자들이 왔다. 주름이가 벌습니까? 주름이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1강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말이 조금 빠릅니다. 요거를 반복해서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들 요 강의 듣는 걸 돌려서 들을 수 있죠. 돌려서 듣고 반드시 교과서 에 필기, 행글 보고 조별 점수 부여하겠습니다. 바이바이.